인연은 만들어 간다고 돼 있대요. 그리고
왜 그러세요? <laughs>
뭐 이렇게 속궁합도 좋고 이런 말도 <laughs> 나와서 제가 결론적으로 뽑아서는 본인이 이 사람을 못 잊고 이 사람도 본인을 못 잊는 이유는 속궁합이라고 나왔네요. 속궁합이라고 나왔네요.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?
그 사람이랑 저랑 인연일까요?
음. 인연일까요? 인연일까요? 자, 이거 이렇게 흘러 떨어진 게 더 중요한 거예요. 인연일까 아닐까? 인연일까 아닐까? 자, 일곱 장. 자, 인연일까요? 아닐까요? 에서는요, 인연은 만들어 간다고 돼 있대요. 그리고
왜 그러세요? <laughs>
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가 나와서요. 뭐 여기 속궁합도 좋고 이런 말도 <laughs> 나와서 아, 이러면 안 되나?
아,
인연일까요? 아닐까요? 보다요, 서로 중독되어 있는 상태라고 되어 있거든요. 긴 시간을 볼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어린아이 같은 마음도 있다고 되어 있어요. 두 분이. 그리고 러브카드 나왔으니까 사랑도 유지할 수 있고 어, 나쁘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힘싸움 할 수 있는 거죠. 내가 왕인가? 네가 왕인가? 서로 잘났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, 제가 결론적으로 뽑아서는 본인이 이 사람을 못 잊고 이 사람도 본인을 못 잊는 이유는 속궁합이라고 나왔네요. 음, 그래서 못 잊는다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빨리 연락 오게 해드릴게요.
도와주세요.
딴 것도 아니고, 그죠? 속궁합 때문에 그런 거면.
중요하니까 이거는. <laughs>
일곱 장. 자, 일곱 장으로 이 사람하고 내하고 속궁합이 잘 맞는가? 이 오빠 나와 잠자리를 기대하고 있는가? 왜요?
너무 좋아.
상상하지 마세요. 상상 금지입니다. 오빠예요?
오빠예요. 두 살.
몇 살? 두 살 오빠? 오빠 맞구나.
왜, 왜?
변태 카드 나왔네. 아니, 도구를 사, 좋아하시는 오빠. 채찍. 어, 머리 막 이렇게 잡고 하는 거 좋아하시는구나. 자, 좋은 카드 해봐. 이 언니 다 아는데 모르는 척한대. 그 신나 이거 못 쓰겠는데 이거.
그 정도 내숭은 있어야 되지 않나요?
고수다, 박수. 상은이 조금 밀린다. 자, 일단 카드로 봤을 때, 카드 내용으로 봤을 때는요, 이제 그 오빠가 조금 리더하는 입장이다라고 되어 있으시고요. 오빠의 입장에서는 본인을 그리워한다고 되어 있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한다고 되어 있어요. 그죠? 내가 꼭 이걸 일단은 오빠의 마음에서 니랑 하면 참 좋을 것이다, 풍요로울 것이다, 재미있을 것이다 라는 마음은 해요. 본인은 내가 좀 자고 있을 때 오빠가 뭘, 오빠가 좀 이렇게 이제 하, 하고 싶다고 먼저 제스처를 처, 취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시고요. 오빠랑 하면 진짜 좋을 거야 라는 월드카드가 나오셨습니다. 자, 좋은 카드에서는요, 니는 다 알지만 아는 척 하지 마.
아무것도 모르는 오늘 첫날 밤인 걸로 얘기해줘. 그렇게 카드는 나왔고요. 결론은 에스엠. 어, 더 이상 뭐 말이 필요 없는.
음, 음.
그래서 아까 진짜 데빌 카드 나왔죠. 카드에서 속궁합에서 궁합 카드에.
아, 네네네.
그죠?
봤죠. 네.
어, 데빌 카드. 그냥 우리 단톡방이나 뭐 모든 사람들은 데빌 카드 느낌 팍 와요.
뭔데요?
속궁합 좋아서.
아, 음, 음.
자, 이렇게 해서 어, 속궁합도 봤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